안녕하세요. 선운투자연구소의 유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 월요일 선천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이천팔 년보다 더 큰 위기가 온다. 닥터둠 초거대 위협을 어, 경고했습니다. 자, 스테이그, 어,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것이고요. 어, 퍼펙트 스톰을 언급한 지 십이 년 만에 초거대 위협이 올 것이라는 어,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자, 루비니 교수는 이천팔 년 리먼 사태를 마치고요. 스타가 되어서 그 이후로 경제가 불안하면 더 불안을 가중시키는 발언을 했습니다. 어, 닥터 둠 루비니 교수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루비니 교수가 어, 했던 그 말을 보겠습니다. 어, 대공황 이상의 충격이고 I자형 추락을 할 것이다. 반면에 버냉키는 V자형 반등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천이십 년 삼월 기사고요. I자형 하락을 주장을 했습니다. 너무 극단적이죠. 세상에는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없기 때문입니다. V자형이든 U자형이든 모든 경제는 언젠가 회복을 하는데 I자형이라는 너무 극단적인 예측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 일은 이미 바닥을 찍은 후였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코스피를 보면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 바닥을 찍었고요. 어, 그리고 어, 일 년 안에 어, 코스피는 삼천을 회복했습니다. 그러니까 천, 어, 천오백에서 삼천까지 일 년 만에 회복을 했기 때문에 어, 버냉키의 V자 반등이 더 맞는 그런 판단이 되었습니다. 자, 삼성전자 유럽 의료기기 시장을 공략한다고 합니다. 어, 삼성 메디슨에서 어, 개발한 제품인데요. 자, 삼성 의료기기의 미래가 밝다고 보여집니다. 자, 사라진 오픈런 명품 매출도 꺾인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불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경기가 나쁠 것이고요. 수출이 줄고 내수도 침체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부는 반드시 부양책을 쓸 것인데요. 부동산 거래를 늘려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방법은 경기 침체기에 항상 사용한 방법입니다. 자, 기준금리 동결에도 대출금리가 들썩있다고, 들썩였다고 하는데요. 네, 영 점 이팔 퍼센트포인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자, 금리가 오를 때는 이렇게 기사에 나오면서 어, 금리가 내릴 때는 어, 크게 언급하지 않죠. 자, 대출 금리는 작년 육 퍼센트대에서 이미 사 퍼센트대로 하락했습니다. 자, 미국이 기준금리를 한 차례 더 올릴 수는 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금리는 더 내려갈 것입니다. 자, 버핏의 오른팔 예측 적중 비와이디 중국의 실적 어, 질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벅셔 해서웨이의 찰리 멍거는 비와이디를 이천팔 년 어, 초기에 어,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자, 선견지명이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전국 집값 십 년 만에 어, 첫 하락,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에 어, 십 년 만에 첫 하락을 했고요. 내년에는 반등을 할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 부동산 가격이 반등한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하락의 어, 큰 원인은 언론의 자극성 기사 때문이었죠. 그런 기사가 심리를 크게 위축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미 아파트 매매가와 전세가는 반등하고 있습니다. 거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하락 기사를 어, 도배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 번에 방향을 선회한 기사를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다는 기사를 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머지 않아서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가 반등했다는 기사가 나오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대기업이 없으면 나라 경제도 없다. 자, 일본 대학 경제학부 교수님이 쓴 글인데요. 한국이 일본을 앞서가는 이유는 대기업 때문이고요. 대만이 한국을 추월하는 이유도 대기업 때문입니다. 한국은 대기업을 더 키워야 하고요. 그래야지 세계의 초거대 기업과 싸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현대차 삼천오백억으로 잠실 경기장 재탄생되고요. 기업을 키워야 되는 이유가 어, 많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현대차가 지금 지비씨를 어, 건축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 공공기여금으로 삼천오백억을 어, 그 내게 되는데요. 그 삼천오백억이 잠실 경기장 재탄생에 쓰인다고 합니다. 자, 잠실 종합운동장의 미래가 밝고요. 주변 어, 부동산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텅 빈 지식산업센터 부동산의 새 내관이 되고 있다.
자, 십만 실 입주를 앞두고 공실 대란에 투자자들 일억 밑주고 팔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자, 경기도 고양시 향동지구의 어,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동안 아파트를 투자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산으로 어, 많은 투자자들이 가기는 했는데요. 자, 어, 이 오피스라는 것은 주택처럼 필수재가 아니죠. 그래서 어, 어떤 지역에 지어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지식산업센터는 서울과 어, 분당에 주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로봇이 곧 어, 국가 경쟁력이다. 삼 년 내에 승부가 날 것이다. 자, 두 석학이 말하는 로봇 시장의 미래입니다. 어, 로봇이 어, 쓰리디 직업부터 대체할 것이고요. 자, 선진국은 어, 로봇을 안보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어, 섣부른 에이아이 응용은 위험한 위험성이 상존을 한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천사십오 년도 이후에는 상용화가 될 것이라고 하네요. 어, 앞으로 이십이 년 남았습니다. 자, 로봇이 뺏어갈 자리가 일이라면 새롭게 만들어낸 자리는 열이 될 것이다. 자, 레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 창업자와 어, 코가 로보틱스 어, 창업자의 이야기입니다. 자, 앞으로 로봇의 미래는 밝고요. 한국에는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자, 입학식이 끝나자 학군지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가 붕괴되었다고 합니다. 그 예, 어, 그 예로 어, 래미안 대치팰리스 일 차 전용 팔사를 어, 이렇게 어, 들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어, 이십일 년도 어, 이십일 년도 가을에 비해서 뭐 지금 뭐 전세가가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삼십사 평형을 봐도 최고에 비해서는 크게 하락한 것으로 보이지도 않는데요. 어, 지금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전세가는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네이버 부동산에 가보면은 전세가가 십삼억인 물건도 있지만 지금 어, 십칠억, 십팔억 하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아파트의 컨디션에 따른 어, 그런 가격 차이도 좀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 월요일 상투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